아우 아우.
아니 형님 요즘 심심해 죽겠어요.
아, 나 너무 지루해. 안 되겠다. 가야겠다 거기.
어디? 19 소리 질러 뽀삐 소리 질러.
19 소리 질러 북면 어텐디드에서 소리 질러. 자, 가평 북면에 캠핑들 많이 오시죠? 오늘은 북면 맛집을 소개하겠습니다. 넓은 야외 정원이 있는 가든카페, 북면 대로변에 위치한 어텐디드. 5월 가정의 달을 맞아
자, 오늘 특별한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가평 댄스 홍보단 지피플로우의 정수지라고 합니다.
지피플로우의 정수민입니다.
우리 친구들과 함께 어텐디드의 매력을 찾으러
가평으로 가브로!
후라! 맞다. 북면에 캠핑장 진짜 많은데 캠핑하시고 갈만한 카페가 많이 없을 거예요. 그럴 때 바로 여기 어텐디드 이곳입니다. 네, 진짜 나이스예요. 자, 힙하면서도 멋지고 깔끔한 인테리어가 딱 제 취향이었습니다. 매력 찾았어? 매력 뭐야? 아, 마치 가구 전시장 같기도 한데요. 근데 재밌는 게 침대를 소파로 이용한 게, 야, 대박입니다. 오! 빵 나왔다. 맛있는 냄새가 솔솔 풍기는데요. 어텐디드는 소금빵이 유명하다고 하는데요. 바로 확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내 거다. 이거 완전 맛있다. 와.
이거 너무 맛있어요.
음.
진짜 맛있는데? 너무 맛있어요.
아, 우리만 잘했다.
맛있다.
맛있어? 야, 여기 에그 샌드위치 진짜 맛있거든요. 특히 우리 어린 친구들이 너무 잘 먹어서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정말 빵으로 맛있게 하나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시원한 야외 정원도 준비되어 있어서 가족들과 보내기에도 정말 좋은 곳인 것 같습니다. 자, 가브로와 지피플로우가 찾은 어텐디드 매력 총정리. 자, 매력 포인트 하나. 멋지고도 깔끔한 감성적인 인테리어. 매력 포인트 둘. 와, 여기 음식들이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 대박. 매력 포인트 셋. 시원한 야외 정원이 있어서 마음껏 뛰놀 수 있어요. 가족들과 애완동물들과 함께 오시면 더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빵 맛을 세 글자로 표현한다면?
맛있다.
다섯 글자,
정말 맛있다.
일곱 글자.
정말 정말 맛있다.
정말 정말.
결론, 어텐디드는 맛있다. 이상 맛있는 가평에서 가브로였습니다.